윤민수가 이혼한 아내와 주기적으로 해외 여행을 떠나는 충격적인 이유. 지난 2006년 비연예인 여성과 결혼해 슬하에 아들 윤후를 두고 있는 윤민수. 윤민수와 아들 윤후는 MBC 예능 아빠 어디가에 출연해 큰 사랑을 받았으며 당시 윤후가 하는 말과 먹는 음식 등이 모든 유행이 될 정도로 국민적인 관심을 받았다고 하죠. 하지만 결혼 18년 만인 지난 2024년 윤민수의 아내는 SNS를 통해 가족과의 관계가 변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했지만 서로가 힘들어져서 여기까지 하기로 결정했다는 말을 전하면서 윤민수와의 이혼 소식을 전해 큰 충격을 주었는데, 최근 윤민수와 전처 A씨가 함께 해외여행을 떠난 모습이 포착되어 큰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 19일 전처 A씨는 본인의 SNS를 통해 윤민수와 아들 윤후와 함께 일본에서 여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을 올리며 이혼 후에도 전남편 윤민수와 쿨하게 지내는 근황을 공개했는데, 이를 본 네티즌들은 비록 이혼했지만 윤후에게 부모 역할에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 이혼의 좋은 예다, 서로 물고 뜯는 것보다 훨씬 낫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하네요.